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 옛날 옛적에 하얀 눈처럼 새하얀 피부와 까만 머리카락을 가진 예쁜 공주가 살았어요. 사람들은 그녀를 백설공주라고 불렀답니다. 백설공주의 새엄마는 자기밖에 모르는 여왕이었어요. 여왕은 매일 마법 거울에게 물었지요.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어느 날 거울이 백설공주가 가장 예쁩니다 라고 대답하자 여왕은 무척 화가 났어요. 여왕은 사냥꾼을 불러 백설공주를 숲에 데려가 없애버리라고 명령했어요. 하지만 착한 사냥꾼은 백설공주를 불쌍히 여겨 도망가게 해주었답니다. 무서운 숲속에서 혼자 울고 있던 백설공주 앞에 반짝이는 분홍색 날개를 가진 작은 요정이 나타났어요. 안녕, 나는 세아요정이야. 왜 울고 있니? 세아요정이 다정하게 물었어요. 저는 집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백설공주가 슬프게 대답했어요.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저 작은 오두막을 보이니? 그곳에 가면 안전할 거야. 세아요정이 작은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말했어요. 백설공주는 세아요정의 조언을 따라 오두막으로 갔어요. 그곳에는 일곱 난장이가 살고 있었지요. 난장이들은 백설공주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여기서 우리와 함께 살자. 난장이들이 제안했어요. 백설공주는 매일 집안일을 도우며 행복하게 지냈어요. 하지만 여왕은 마법 거울을 통해 백설공주가 살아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화가 난 여왕은 독이 묻은 빨간 사과를 들고 할머니로 변장해 오두막을 찾아왔어요. 예쁜 아가씨, 이 맛있는 사과 먹어보렴, 여왕이 말했어요. 그때 세아요정이 나타나 외쳤어요. 백설공주야, 조심해. 낯선 사람이 주는 음식은 먹으면 안 돼. 하지만 백설공주는 이미 사과를 한입 베어 물었고 깊은 잠에 빠져버렸어요. 난장이들이 돌아와 슬퍼하고 있을 때 마침 그때 멋진 왕자가 지나가다 잠든 백설공주를 보고 첫눈에 반해 키스했어요. 그러자 백설공주가 깨어났답니다. 백설공주와 왕자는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리고 세아요정은 다른 어려움에 처한 아이들을 도와주기 위해 날아갔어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용기를 내고 도움이 필요하면 말해야 해. 그럼 나처럼 도와줄 친구들이 나타날 거야. 세아요정의 지혜로운 말이 하늘에 울려 퍼졌답니다.